요즘 이거 구하기 진짜 어렵습니다. 이거 한 봉지 들고 어디 딱 들어가면 바로 인싸될 수 있을걸요? 바로 꼬북칩, 그중에서도 초코츄러스 맛입니다. 진짜 맛있다. 제대로 핫하다는 꼬북칩 초코츄러스 맛. 편의점이나 마트에는 들어오는 족족 다 팔려나가서 요즘 인터넷 중고시장에서 웃돈을 주고 거래된다고 하더라고요. 저희도 이거 구하기가 정말 어려웠는데 스태프들이 온 동네를 다 뒤져서 몇 봉지 구했습니다. 하나 먹어볼까요? 얇은 칩이 네 겹으로 돼 있고 거기에 그냥 초코 시럽을 부은 게 아니라 한 겹 한 겹 초콜릿을 발라서 바삭바삭하고 너무 달진 않지만 진한 초코맛? 이걸 만든 오리온에 물어보니까 반응이 좀 어때요?
후기가 좋아서 입소문이 나기 시작하면서 저희가 지금 없어서 못 팔 정도로 입소문이 굉장히 많이 퍼져서 저희가 생산 라인은 지금 완전 풀 가동하고 있는데 수요가 워낙 높다 보니까 생산을 하면 바로바로 출고가 됨에도 지금 품귀 현상은 계속되고 있는 상황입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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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꼭 네 겹이어야 되는 이유가 있었어요?
네네. 세 겹으로 하면 거기서 조금 더 바삭하긴 한데 사실 네 겹이 딱 완성이 돼야 정말 기존 제품 대비 완전 다른 바삭함을 느낄 수가 있어서.
음... 이 맛을 내기 위해서 초콜릿을 얇고 고르게 바를 수 있는 설비를 자체 개발했다고 해요. 이건 지금 특허까지 받았고요. 그리고 여기에 슈가 토핑을 입혔는데 그 입자 크기도 이렇게 저렇게 여러 번 시도를 해서 가장 식감을 잘 살리는 크기를 찾아냈다고 합니다. 절대 피피엘은 아닙니다. 저희가 다 돌아다녀서 샀다고요. 아무튼 이 꼬북칩 초코츄러스 맛은 지난 구월 십오일 처음 출시가 됐고 한 달여 만에 무려 이백오십만 봉지가 팔려나갔습니다. 보통 제과 제빵 업계에서는 신제품을 출시해서 첫 해 십억 원 정도 팔리면 히트 상품이다 이렇게 본다고 해요. 그런데 꼬북칩 초코츄러스 맛은 이십 일 만에 십억 원어치가 팔렸거든요. 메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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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히트인 거죠. 제과 업계에서는 새로운 과자를 내놓기가 쉬운 일이 아니라고 해요. 꼬북칩도 개발 기간만 팔 년, 투자 비용도 백억 원이나 들었다고 합니다. 꼬북칩 특징이 이 얇은 네 겹인데 이게 서로 떨어져서 얇게 유지돼야 하는데 계속 서로 붙어서 제품 테스트만 이천 번을 했다고 해요. 출시 일 년 만에 판매된 게 삼천만 봉지. 이걸 돈으로 계산하면 매일 일억 원어치 넘게 팔려나간 셈입니다. 시간으로 계산하면
하루가 이십사 시간이고 한 시간이 육십 분, 일 분이 육십 초.
그러니까 대략 일 초에 한 봉지씩 팔린 거네요. 사실 국내 인기도 국내 인기지만 꼬북칩은 중국에서 큰 인기를 얻었습니다. 국내 출시 일 년 후에 중국에서는 랑리거랑이란 이름으로 판매가 시작됐는데요. 랑리거랑 이게 직역하면 뭐 물결 속에 물결 이런 말인데 보통은 기분 좋을 때 우리가 룰루랄라 룰루랄라 이렇게 하잖아요. 그렇게 많이 쓰인다고 해요. 랑리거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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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중국에서는 현지 입맛에 맞게 바베큐 맛이랑 마라새우 맛이 나왔고요. 지금까지 팔천만 봉지 이상이 팔렸습니다. 그리고 미국, 캐나다에서는 turtlechips란 이름으로 팔리고 있고요. 지금까지 열두 개 나라에 수출되고 있는데 조금 전에 그 국내 출시 일 년 동안 꼬북칩이 일 초에 한 봉지씩 팔렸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그럼 수출은 어떻게 됐냐? 전 세계에서 꼬북칩은 지금 이 순간에도 일 초에 두 봉지씩, 일 초에 두 봉지씩 팔리고 있습니다. 지금도 또 팔렸어요. 두 봉지. 지금도 또 두 봉지. 정말 대단하지 않아요? 이런 인기에 힘입어 초코츄러스 맛이 개발됐고 지금은 꼬북칩이 며칠째 실검에 오르내릴 정도로 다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. 자, 여기서 통계청 조사처럼 정확하진 않지만 체감 정확도는 그 못지않은 주변에서 퉁쳐서 내는 통계청 꼬북칩 초코츄러스 맛 먹어보고 싶은 사람 물어봤습니다. 지금도 꼬북칩 초코츄러스 맛은 생산되는 족족 다 팔려나갈 정도로 인기몰이를 하고 있습니다. 꼬북칩 초코츄러스 맛, 과연 우리 제과업계에 새로운 기록을 세울 수 있을까요? 다음 시간엔 더 바삭한 주제로 돌아오겠습니다. 지금까지 윤효정의 스낵 인포였습니다.